원래 오 단계를 깨려면 쉴드를 계속 얻어가지고 깨야 되는데, 예, 보시면 감염 면역이 없어요, 이 녀석이. 그래서 감염 캐릭터를 이용해서 깨셔도 됩니다. 일단 필수적인 게 키아가 있어야 돼요. 키아가 무조건 있어야 되고, 키아가 이 궁극기 기술 보시면 가면을 바로 발동시키고 그다음 한 턴 동안 회피하거든요.
칼을 갈고 닦았어요. 아주 날카롭죠.
그래서 그걸 이용해서 가면 딜을 두 번 발동하게 한 다음에 그 다음 무적으로 버텨서 깨는 전략을 쓸 겁니다. 나머지 캐릭터는 가면 쓸 수 있는 아무거나 넣으셔도 되는데, 쿨루를 쓰기 위해서 타알까지 투자했다, 차쿨루가 없다 하시면 그냥 가면 캐릭터 네 개 넣고 하시면 됩니다. 차쿨루가 가장 가면을 많이 걸 수 있거든요. 가장 많이 걸 수 있는 캐릭터라서 그것 때문에 타알했고, 타알과 차쿨루가 없다면 그냥 다른 캐릭터, 가면 캐릭터 넣으시면 됩니다. 넣을 수 있는 캐릭터는 말씀해 드릴게요. 베르도족 캐릭터들 대부분 다 들고 있고, 이제 모모라든가 뭐 키아라든가 이제 일, 이, 일, 노노를 다 들고 있거든요. 다 들고 있고, 그 외에 쓸 수 있는 거는 네, 베르더적 정찰병 이거 세 개, 아, 코코아 물론 들고 있죠. 베르도족이니까. 매달린자 스팅어 요거 세 개, 요거 세 개 들고 있죠. 이 두 개. 둘 중 아무거나 뭐 쓰셔도 돼요. 세 개 거는 거니까. 그리고 군의관 얘도 보시면 이거 결정체 가루병 이렇게 있습니다. 이런 거 넣고 따라 하시면 되겠습니다. 아닌가? 이동 전술 써야 되나? 어차피 일단 해봅시다.
내가 도울 일 있을까?
나중에 보답하겠어요. <laughs>
계속하시죠.
나중에 보답하겠어요.
단장 말대로 할게.
<laughs>
일단 가면 세 개.
날 얕보지 마.
더러운 걸 정리할 때가 왔네요. 움직이지 마시죠.
일단 최대한 많이 넣어보겠습니다.
죽어주시죠. 움직이지 마시죠.
어떻게 해드릴까요?
뭐 탈은 언제나 고투죠.
절대 용납할 수 없어요. 갚아드리죠.
최대한 넣어봅시다. 다라다라다라.
절대 용납할 수 없어요.
탈.
이 상황은.
미안해. 계속 같이 있어주지 못해서.
가면딜 넣고, 아, 이거 한 방에 못 죽였죠. 한 방에 원래 죽여야 되거든요. 일단 무적 걸고 버텨볼게요. 키아가 성급이 낮아서 이 전략이 안 되긴 하는데, 원래라면 이거 한 방에 죽여야 됩니다. 가면딜로. 좀 부족하죠. 이렇게 갑 무적으로 버텨서 이렇게 깼습니다.
춤과 전투엔 접점이 없다고 누가 그러던가요?